지평선 사후회 김종철 회장은 2024년 2월 4일부터 17일까지 김제역에서 회원전을 개최합니다. 이번 회원전은 지평선 사후회 회원 24명이 참여하여 총 48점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작가들의 개성과 창의성이 담긴 작품들로 구성하였으며 김제 지역에서 촬영된 작품들은 고향의 아름다움과 정취를 표현하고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감동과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종철 회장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사진 전시회에 참여한 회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앞으로도 많은 회원들의 참여와 활발한 지평선 사후회 활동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평선 사후회는 어르신들의 건강과 장수를 기원하며 장수사진 촬영 재능기부 봉사활동에도 꾸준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원전을 통해 지평선 사후회의 다양한 면모와 함께 지역사회와의 교류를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관람객들은 이번 회원전을 통해 김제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과 특별한 순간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평선 사후회 회원들의 노고와 열정이 담긴 작품들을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